북한 고위층에 사라진 사람들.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사람들. 북한 권력의 핵심에 있다가 하루아침에 모습을 감춘 고위층들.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은 북한 권력투쟁의 어두운 그림자, 사라진 고위층들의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이 영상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권력의 그림자, 사라진 사람들. 가장 충격적인 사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장성택입니다. 장성택은 누구인가? 김정일의 매제, 김정은의 고모부, 북한 이인자로 불림, 국방위원회 부위원장, 실질적 권력 서열 이 위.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북한은 충격적인 발표를 합니다. 장성택을 국가정보근무죄로 체포했다는 것이죠. 북한이 공개한 혐의, 파벌 조성, 경제사업 전횡, 부패와 향락, 당에 대한 불만 유포, 김정은 체제 전복기도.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 특별군사재판 다음 날 즉각 처형되었다고 발표됩니다. 처형 방식은 고사총으로 알려졌으며 다른 고위 간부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집행되었다고 합니다. 왜 제거되었나? 전문가들의 분석. 권력이 너무 커진 것, 중국과 가까운 관계, 경제개혁 추진, 김정은과의 권력 갈등, 장성택과 관련된 사람들도 연좌제로 함께 숙청되었습니다. 그의 처형은 김정은 체제의 공포 정치를 상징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북한 공식 매체의 발표 영상. 두 번째 인물은 현영철입니다. 현영철은 누구인가? 인민무력부장 국방장관, 북한군 서열 최상위, 차수 계급 보유, 군 최고 지도부. 이천십오 년 사월 삼십일 김정은이 참석한 행사에서 졸았다는 이유로 질책을 받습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갑자기 공식 석상에서 사라집니다. 한국 국정원 발표. 사월 말 처형됨. 고사포 공개 처형. 수백 명이 지켜보는 앞에서 처형 이유로 알려진 것들. 김정은 지시 불이행, 회의 중 졸음, 군내 불만 세력 형성, 김정은에 대한 불충. 충격적인 점은 그는 김정은이 직접 차수 계급을 수여한 측근이었다는 것입니다. 불과 몇 개월 만에 최고 권력에서 처형당한 것이죠. 이후 그의 이름은 북한 모든 기록에서 삭제되었고 사진도 모두 수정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리영호입니다. 리영호는 누구인가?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차수 계급, 군 실세 중의 실세. 김정일 시대부터 핵심. 이천십이 년 칠월 십오일 북한 공식 매체가 발표합니다. 리영호가 모든 직위에서 해임되었다. 이유는 질병 때문이라고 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실제 이유로 추정되는 것들. 김정은의 경제정책에 반대, 군부 예산 삭감 불만, 개혁개방 반대, 군부 내 영향력 과다. 리영호의 경우는 처형이 아닌 숙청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 완전히 공개석상에서 사라졌고 생사 여부조차 확인되지 않습니다. 북한에서는 이렇게 살아있는지 죽었는지도 모르게 권력에서 퇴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리영호의 측근들도 함께 숙청되거나 강등되었고 군부는 김정은의 완전한 통제 아래 들어갔습니다. 네 번째는 김영철입니다. 김영철은 누구인가? 통일전 선부장, 대남 공작 총책, 정찰총국장 역임, 핵심 권력층. 이천십팔 년 평창 올림픽 때 김영철이 방남하면서 남북관계의 새 장을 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 김영철이 실무를 담당했습니다. 하지만 회담이 결렬되고 이천십구 년 삼월 김영철이 공개석상에서 사라집니다. 한국 언론 보도, 강제노동에 처해짐, 하노이 회담 실패 책임, 숙청설 제기. 그런데 놀랍게도 이천십구 년 오월 김영철이 다시 나타납니다. 김정은 옆에서 공식 행사 참석, 숙청이 아닌 질책 수준, 권력은 유지. 이 사례는 흥미롭습니다. 북한에서도 모든 실패가 처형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 하지만 언제든지 다시 사라질 수 있다는 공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건. 김정은의 이복형 김정남입니다. 김정남은 누구인가? 김정일의 장남. 한때 후계자 후보. 이천일 년 디즈니랜드 사건으로 실각. 마카오와 중국을 오가며 망명생활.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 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 김정남이 체크인하던 중 두 명의 여성이 접근합니다. 그들은 김정남의 얼굴에 브이엑스 신경작용제를 바릅니다. 김정남은 공항 내에서 도움을 요청하지만 이십 분 만에 사망합니다. 브이엑스 신경작용제란 화학무기금지 협약 금지 물질, 극소량으로도 치명적, 군사용 독극물. 말레이시아 경찰 수사, 북한 공작원들의 소행. 두 여성은 이용당한 것으로 밝혀짐. 북한 대사관 직원들 연루. 북한은 강력 부인. 왜 김정남은 제거되었나? 추정되는 이유들. 중국의 카드로 이용될 가능성. 체제 위험 요소 제거. 권력 승계 과정에서의 잠재적 경쟁자. 이 사건은 전 세계에 북한 정권의 잔혹함을 보여준 사건이 되었습니다. 친형까지 제거하는 냉혹한 권력 유지 방식이죠. 지금까지 살펴본 사례들에서 몇 가지 패턴이 보입니다. 첫째, 권력이 너무 커진 사람. 장성택처럼 이인자 위치, 독자적 세력 형성, 김정은에게 위협. 둘째, 실패에 대한 책임. 현영철의 군 관리 실패, 리영호의 정책 갈등, 김영철의 회담 결렬. 셋째, 충성심에 대한 의심. 조금의 불만도 용납 안 됨. 완벽한 복종 요구. 질책 한 번으로 처형. 넷째, 해외와의 연결. 중국과 가까운 관계. 외부 정보 접근. 개혁 개방 성향. 다섯째, 연좌제 적용. 본인뿐 아니라 가족, 측근들까지 숙청. 삼 대까지 처벌. 김정은 집권 이후 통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고위 간부 숙청 약 삼백사십 명, 처형 약 백사십 명, 공개 처형 수십 명. 특히 집권 초기 오 년간 가장 많은 숙청이 일어났습니다. 이는 권력 기반을 다지기 위한 공포 정치였다고 분석됩니다. 북한 고위층의 평균 재직 기간은 이십삼 년에 불과합니다. 언제 숙청될지 모르는 극도의 공포 속에서 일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현재 북한 권력 구조는 어떨까요? 김정은의 측근들, 김여정 여동생, 당 부부장, 최선희 외무성 제일부상, 박정천 총참모장, 리병철 당비서. 이들의 공통점, 절대적 충성, 김정은의 신임, 독자적 세력 없음. 김여정의 경우 유일하게 혈연으로 권력을 유지하며 김정은의 대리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들도 언제든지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이 북한 권력의 특징입니다. 최근에도 고위 간부들의 갑작스러운 실종, 보직 변경, 공개 석상 불참 등이 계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북한 고위층의 삶은 최고의 권력과 최악의 공포가 공존하는 곳입니다. 오늘 최고 권력자라도 내일 사라질 수 있는 곳. 이것이 북한 권력의 민낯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북한 권력 세습의 역사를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